비엠더블유는 월초에 구매하셔야 할인과 원하시는 재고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빠르고 정확 비엠더블유의 예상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달마다 할인이 달라지는 벤츠와 다르게 비엠더블유는 작년 여덟 개의 전 딜러사 프로모션을 단합한 이후 일 년째 비슷한 할인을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남들보다 할인을 더 받는 구매 꿀팁이 있습니다. 바로 비엠더블유는 월초마다 여덟 개의 딜러사별로 판매하여야 하는 목표 대수를 지정해주는데요. 여기서 판매 실적을 달성하지 못하였거나 아니면 너무나 판매를 많이 한 회사 내에서 정말 입지가 탄탄한 딜러를 찾는다면 추가적인 품의 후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고객님께서 직접 하시려면 정말 전국에 있는 수많은 딜러들과 직접 소통하여 찾아보셔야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노매니저는 앞서 수년에 걸쳐 쌓아놓은 전국의 모든 딜러사별 조건을 월초 또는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할인 상황과 조건들 언제든지 서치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 주신다면 언제든 딜러사별 최고 조건을 파악할 수 있고 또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 컬러별 재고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고객님께서는 엄청난 시간적 세이브를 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럼 노매니저가 왜 영상 도입부부터 비엠더블유는 월초에 구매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비엠더블유는 할인이 어느 정도 동결화되었기 때문에 월 후반부에 가더라도 할인 금액의 변동폭이 상당히 작거나 오히려 월말이 되어 딜러사별 판매 대수, 즉 목표 대수를 달성하였다면 갑자기 할인을 팍 하고 줄여버리고, 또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바로 금리가 낮은 타 금융사에 대해 사용 제한을 걸어버립니다. 이 말인 즉슨 바로 비엠더블유 자사 파이낸스만 이용하라는 것이겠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점은 비엠더블유의 자사 파이낸스 금리가 정말 높습니다. 그게 바로 함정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할인도 잡고 월초에 신규 재고들이 대거 입항되었을 때 고객님들께서 발빠르게 움직여 주셔야 원하시는 재고와 더불어 할인까지 꽉 잡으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월말 되면 이미 인기가 많은 컬러들은 다 나가고 난 후여서 할인이 뭐 높더라도 원하시는 재고가 없으면 안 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비엠더블유는 월초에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비엠더블유 구매에 있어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를 알아본 후에 사월 할인 프로모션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체크 포인트를 보시면 비엠더블유의 자사 할인 프로모션과 저금리 타사 할인을 구분하였고요. 또 언제든지 웅대리는 비교 견적을 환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아보신 견적이 있으시다면 첨부만 해주세요. 세세히 분석 후 가장 나은 견적을 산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타기 차종 또한 표시하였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노매니저는 리스, 렌트 전문 금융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환율 인상으로 가격이 오른 차량과 안 오른 차량으로 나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달은 차량 가격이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 공식 딜러 피셜로 사월도 삼월과 마찬가지로 할인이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하죠. 비엠더블유의 자사 파이낸스는 금리가 정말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모션과 이자 지원 감안하더라도 할인이 왼쪽 할인이 더 높죠. 약 한 삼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그렇지만 총 이용 비용은 저금리 타사 기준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렇다면 할인이 의미가 없다는 말이겠죠. 절대 할인에 속아 고금리 파이낸스를 이용하지 마세요. 이 부분은 노매니저에게 맡겨주신다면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다음은 가짜 할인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할인이 높아도 영업사원의 마진이 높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당연히 금리는 높아지기 때문에 이 점 꼭 조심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사, 타사 할인 프로모션은 딜러사별로 다르기 때문에 조건 비교 후 가장 좋은 딜러사로 고객님의 차량 배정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할인 금액에 대해 알아보셔야겠죠. 첫 번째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세그먼트 차량 삼 시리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시리즈 재고는 정말 극소량인데요. 삼이공 아이 자사 파이낸스 기준 구백만 원, 타사 칠백오십만 원이고요. 할인은 나쁘지 않지만 재고가 정말 없기 때문에 꼭 월초에 들어서 재고가 입항되었을 때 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쿠페형 세단 사 시리즈입니다. 이 차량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바로 사이공 아이 컨버터블 차량은 할인이 정말 좋습니다. 동급 타사 대비 차량가도 정말 낮게 형성되어 있고요. 할인도 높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연락을 빠르게 주신다면 추가적인 품의를 받아 플러스 알파의 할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셔야겠죠. 네, 다음 차량은 바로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링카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는 재고 있는 딜러사마다 할인이 소폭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 점 꼭 중요 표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 기준으로는 자사 할인 프로모션 팔백만 원, 타사는 칠백만 원 가능합니다. 오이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 차량 자사 할인 팔백만 원, 타사는 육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오 시리즈는 정말 재고가 빠르게 빠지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셔야겠죠. 다음 차량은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자사 할인 프로모션은 천만 원까지, 타사는 칠백오십만 원까지 상당히 좋은 할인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이삼 디 오 시리즈의 디젤 차량이죠. 자사 할인 프로모션은 천만 원, 타사 할인 프로모션은 팔백만 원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이삼 디 M스포츠 패키지 차량은 자사 할인 프로모션 천만 원, 타사는 팔백만 원까지 가고 있네요. 다음 차량은 오삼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자사 할인 프로모션은 천백만 원, 타사는 구백오십만 원까지 가고 있고요. M스포츠 패키지 차량도 할인은 동일합니다. 오삼공 이 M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할인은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전반적으로 오삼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할인이 좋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셔도 정말 나이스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차량은 오 시리즈의 전기차 모델 아이 파이브 모델입니다. 아이 파이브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 패키지 모델 할인 정말 정말 좋죠. 이 모델은 후륜 조항과 사륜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메리트가 있어서 정말 재고 급속도로 빠졌습니다. 삼월 달에는. 그래서 사월 달에도 입항이 되긴 됩니다. 하지만 재고 정말 빠르게 빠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점이 가장 중요한 모델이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 파이브 엠육십 고성능 버전이죠. 이 차량은 별도 문의 주신다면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세단 칠 시리즈입니다. 어, 칠 시리즈 할인 정말 정말 좋죠. 지금 칠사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 차량 재고 정말 없고요. 타사 천오백만 원, 타사는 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칠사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 차량은 타사 이천만 원, 타사 천칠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재고는 많이 들어오긴 하지만 그만큼 할인이 좋기 때문에 빠르게 빠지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칠 시리즈는 법인분들에게 추가적인 혜택을 정말 많이 부여하고 있는데요. 바로 한 대만 구매하시더라도 플러스 이 퍼센트 혜택과 더불어서 사백만 원에 달하는 할인 혜택을 추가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법인분들은 칠 시리즈를 여유가 되신다면 꼭 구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모델은 칠사공 디 모델이고요. 칠사공 디젤 같은 모델은 워낙 가격적인 메리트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아 재고가 급속도로 빠져 거의 없다시피 한 실정입니다. 할인은 자사 파이낸스 천오백만 원, 타사는 천삼백만 원까지 진행되고 있고요. 칠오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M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차량가는 이억 사백십만 원, 자사 파이낸스 이천만 원, 타사는 천칠백만 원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법인 추가 할인 혜택이 있으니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칠 시리즈의 전기차 모델 아이 세븐 차량입니다. 아이 세븐은 딜러사별로 할인 차이가 정말 크기 때문에 별도로 문의 주신다면 전국에서 가장 좋은 딜러사 조건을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 괜찮은 차종 중에 한 차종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월납입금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무려 십 개월 동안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총 천만 원의 할인 혜택을 추가적으로 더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조건은 인수형 기준에서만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이 더 좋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는 잔가를 얼마 잡아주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굳이 차량을 인수하지 않으실 거라면 총 구매 비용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내가 어차피 잔존 가치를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납형 조건을 원하시는 분들은 단가가 높게 잡히는 저금리 타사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넘어가 보시죠. 비엠더블유 엑스원 에스유브이 차량 모델입니다. 엑스원 십팔 디 X라인 팔백만 원에 타사는 칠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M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자사 팔백만 원, 타사 칠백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차량가가 매우 가성비 있게 세팅되었기 때문에 정말 강추드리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네, 다음 차종은 엑스원 가솔린 모델입니다. 엑스원 이십 아이 X라인 자사 팔백만 원에 타사 칠백만 원, 엑스원 이십 아이 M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자사 팔백만 원에 타사 칠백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디젤 모델보다 가솔린 모델이 다양한 컬러의 재고가 확보되었기 때문에 원하시는 재고 말씀만 해주신다면 모두 배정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엑스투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차량가는 육천팔백이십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사 파이낸스 팔백오십만 원, 타사 기준으로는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다음 모델은 풀 체인지 되어 돌아온 비엠더블유의 인기 에스유브이 모델이죠. BMW 엑스쓰리 모델은 현재 할인은 뭐 그냥 기존 기본 수당 플러스 알파의 할인으로 조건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재고를 빨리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번 달 구매하셔도 나름 괜찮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BMW 엑스쓰리 디젤 모델입니다. 할인은 마찬가지로 백오십만 원 플러스 알파의 할인 혜택이 보이고 있네요. 누구보다 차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이번 달 구매하세요. 할인이 풀리는 시점은 약 한 육 개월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쿠페형 에스유브이 엑스포 모델입니다. 가솔린 재고는 지금 소량인 상태이네요. 왜냐, 엑스포 모델은 이 입항 모델을 다 판매하고 난 후에는 단종되는 차량이기도 해서입니다. 엑스포 이십아이 X라인 모델 구백만 원에 타사 팔백만 원, 엑스포 이십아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자사 천만 원에 타사 구백만 원까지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엑스포 에스유브이 디젤 모델입니다. 디젤 모델은 재고가 여유가 있으니 원하시는 차량 컬러 말씀해 주시면 다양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포 이십디 M스포츠 패키지 차량 자사 파이낸스는 구백만 원, 타사 이용 시 팔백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엑스파이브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이 차종 같은 경우에 딜러사별 할인 변동이 정말 심하기 때문에 이 점은 꼭 감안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엑스파이브 자사 할인 프로모션은 디젤 경우에 천백만 원까지 가능한 상태이고요. 타사는 구백만 원입니다. 할인은 약 자사 파이낸스 기준 이백만 원 정도 타사가 밀리는데요. 하지만 금리가 정말 낮은 금융사가 있기 때문에 타사 구백만 원 할인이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 할인이라면 이번 달 구매하셔도 정말 나이스한 타이밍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네, 다음 차량은 엑스파이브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 모델 엑스파이브 사십아이 X라인 칠 인승 모델은 자사 천백만 원, 타사는 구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네, 오 인승 모델은 재고가 정말 많기 때문에 할인이 조금은 더 센 편입니다. 자사 파이낸스 기준 시 천이백만 원, 타사 할인은 천만 원까지 적용 가능하고요. 엑스파이브 사십아이 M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모델은 자사 파이낸스 기준 천백만 원에 타사는 구백만 원까지 가능한 상태입니다. 재고가 별로 입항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셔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차량은 인기가 정말 많은 트림이죠. 왜냐? 연비가 정말 끝판왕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출퇴근 거리가 짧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모든 연료를 플러그인 전기로 흘러가기 때문에 정말 거의 기름값 내지 않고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엑스파이브 오공이 X라인 자사 파이낸스 기준 천만 원, 타사는 칠백만 원까지 가능한 상태이고요. 엑스파이브 오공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자사 천만 원에 타사는 칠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색상에 따라 프로모션 차이가 변동 가능하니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이번 달 초강추 차량입니다. 바로 엑스식스 모델인데요. 엑스식스 삼십디 M스포츠 패키지 모델, 사십아이 모델 모두 할인은 자사 파이낸스 기준 천사백만 원, 타사 할인은 천삼백만 원으로 동일한 상태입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빠르게 문의 주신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품의 받아 조건을 더 좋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번 달 조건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다음 차량은 대망의 BMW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모델 엑스 세븐 모델입니다. 엑스 세븐은 항상 누누이 말했듯이 할인이 정말 좋기 때문에 재고가 빠르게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발빠르게 움직여 주셔야 원하시는 차량 색상과 전국 최대 할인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재고가 여유 있는 모델에 한해서는 할인이 추가까지 가능하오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엑스 세븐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도 할인 정말 좋죠. 자사 기준 천오백만 원, 타사는 천삼백만 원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고성능 M 시리즈 모델 문의만 주시면 전국에서 가장 좋은 할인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속 없는 차종들도 편하게 문의 주신다면 전국 최대의 조건과 원하시는 차량 무조건 배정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BMW 사월 예상 할인 프로모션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달도 웅대리는 전국에서 가장 빠른 차량 출고와 인수형, 반납형 고객님의 입맛에 딱 맞춘 견적 산출, 더불어서 최저 마진과 최저 금리는 고객님들에게 노매니저가 항상 슬로건으로 걸고 있는 목표이기도 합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문의는 환영하고 있고요. 자세한 차량 구매 관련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웅대리의 연락처 또는 댓글 속 링크를 참고해 주셔서 문의 주신다면 언제든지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그렇다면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을 무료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